반갑습니다. 너무 추워서 오늘은 패딩을 입었네요. 아재 빌라서 죄송합니다. 오늘은 그 더로그 채널에 열쓰님 집에를 놀러 가기로 했는데요. 역 앞에 전화하면은 자전거 타고 데리러 나온다 그러더니 내가 그냥 예의상 그냥 그래도 뭐 그럼 주소 줘보라고 내가 혼자 찾아가 볼 테니까 그럼 주소 줘봐 그랬더니 두말 않고 바로 주소만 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추운데 혼자서 집까지 찾아가고 있습니다. 인성이 아주 손님을 이렇게 대하나, 귀한 손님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보니까 건물도 삐까번쩍하고만 이거 그렇게 좋은 데 사면서 그렇게 손님 대접을 이따위로 이렇게 도착했다고 왔더니 내려오겠다고 손님을 이렇게 기다리게 만드네요. 예. 아.
잠시만 잠시만.
<laughs>
그지같이 살고 있지. 너가 생각했던 것보다 와 이런 데서 사람이 사는구나. 아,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사는구나 이런 거 아니야?
형 과자 되게 좋아하시네요?
과자를 보고 놀라는 우리 삐맨님.
요즘 트레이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네. 트레이서 진짜 재밌더라고요.
이거 어제 출시된 거야 로지텍 헤드셋.
우와! 와, 형 진짜 진정한 테크 리뷰어다. 형 저랑 지금 점수가 똑같은데요, 거의?
아 진짜?
예. 아, 저 2200점까지 올렸거든요?
아 이거 내 거였어? 아 내가 나오는 거야?
열쓰 나오는 거야. <laughs> 너무 좋아한다.
144 쓰려면 최소한 27인치는 돼야 돼. 옥수수 있잖아. 옥수수. 앱 알아? 옥수수 앱?
<clears throat> 옥수수 애비 알지?
응. 그거 켜놓고 여기 우리 집이라고 하지 말고 삐맨 집이라 그래.
<clears throat> 이지.
<laughs>
하나, 둘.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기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아까 사실은 앞에 조금 보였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오면서 찍었거든요. 인성이 아주 어디냐면 바로 기가 막힌 채널이죠. 예, 더로그의 열쓰님, 예, 자취방에 오늘 와 있습니다. 자취방에 와 있는데요. 여러분 뭐 남자 혼자 사니까 아무래도 또 우리가 궁금하잖아요. 어떻게 지내시는지. 옆에 지금 앉아가지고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계시거든요. 너무 놀라지 마시고, 의상 때문에 너무 놀라지 마시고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우리 열쓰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 와주세요.
아, 네. 아, 네.
아, 예. 여기가 이제 열쓰님 생활하시는, 아유, 훤칠하셔.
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또 CF 찍으셨잖아요.
<laughs> 아니에요.
또 찍었잖아.
아니에요.
아, 홈쇼핑의 또 오프닝으로 삼성 노트북 기가 막힙니다 정말로.
아니에요. 아니, 네. 홈쇼핑. 네. 아, 네.
예. 어떻게 잘 지내시고 계셨고 요즘에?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아유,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더로그의 열쓰입니다.
더 로그 한번 또 가셔가지고 또 여러 가지 영상도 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지금 촬영해 주시고 계신 삐맨님의, 아유, 갓삐맨님 그냥 엄청나게 요즘에 잘 나가시는 삐맨님 채널도 봐주시고, 우리 냉동참치 튜나 J.Tuna 채널도 오늘 제가 뭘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집에서 제가 원래 또 요즘에 제가 굉장히 청소기에도 굉장히 빠져있고 여러 가지 자취도 요즘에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laughs> 아유, 갓비맨님, 갓비맨님. 예. 예. 결혼할 때가 된 거 아닌가요?
아마도 또 그랬을 수도 있어요.
<laughs>
제가 볼 때는 아마도 그럴 수도 있는데 호르몬이 자꾸 나오는 것 같아.
나이를 먹으면서 여성 호르몬이 많아진다던데. 아.
<laughs> 그래가지고 자꾸 청소기, 빨래, 세탁기 이런 게 관심 생겨가지고 또 제가 요즘 청소기 하면 요즘에 또 다이슨이 또 잘 나가지 않습니까?
<laughs> 저도 그래요. 맞아요. 아니, 샤오미 청소기죠.
샤오미 청소기 내가 뻘뻘뻘뻘뻘뻘 거리면서 굉장히 그거 잘 쓰고 있는데 그거 언젠가 한번 올리도록 하고 청소기 한번
<laughs> 리뷰 기대하고 있습니다. 청소기요?
봐도 돼요?
<laughs> 청소기가
아니 내가 살려고 약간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막 날 보여주려고 막 윙 하더라고 아까 전에 보니까.
잠깐만요. 잠시만요.
그래가지고
청소기 어디다 놔놨지? 아, 저기 있네요.
윙 하고 무겁지 않니 혹시? 잘 괜찮아?
아, 여기 쓰레기를 안 버려요.
아, 괜찮아요. 요거 내가 요게 궁금한 게 뭐가 있어.
네.
뭐냐면 이게 뭐예요, 모델명이?
뭐더라?
지금 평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옷 이렇게 입고
잠시만요. 아, 이거 DC74.
DC74.
네.
아, 잘 쓰고 있어.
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엄청 엄청.
만족스럽게.
근데
뭐가 달라요? 기존에 있는 거하고 약간 썼던 쓰레기
아이고, 이 쓰레기가. 아니, 약간 이 털들이 좀 보이는 것 같아서. <laughs>
털도 이게 어디 털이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거든요.
아, 제가 파마를 해가지고.
아, 약간 꼬불, 머리도 꼬불 하니까 예. 우리가 거기까지는 넘어가 주자고요. 예.
네, 아, 그렇고
꼬불, 예. 그전 그것보다는 흡입력이 좀 강한가?
얘가
흡입력이?
흡입력이보다는 제가 지금까지 썼던 청소기들은 약간 유선, 선이 있는 것들.
그렇지. 이거 플러그 꼽아가지고.
근데 제가 무선을 처음 써봤어요.
아,
처음에 쓰기에는 이제 배터리가 오래가지 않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얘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지금 예, 제 평소에 사는 뭐 싱글족이라든지 아니면 뭐 신혼부부 사는데 비슷하잖아요.
아, 네.
뭐 20평대, 뭐 10평대 충분히 다 커버 가능하고 약간 홈쇼핑하는 것 같아요.
예.
전혀.
홈쇼핑에서도 한번 또 오프닝 찍었다고 바로 홈쇼핑 모드로.
<laughs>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그렇습니다.
이 나이가 먹다 보면 또 많이 흘리거든요. 먹다가 입에 잘 못 집어넣어가지고 볼에 맞고 떨어지고 막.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고기판을 하나 샀거든요.
아, 고기판.
혼밥하기 좀 힘들잖아요. 솔직히 고깃집 가서 라인 따라서.
에 따라서 기름이 빠지지.
아, 그렇죠.
아.
중간에 여기 홈 파져 있는 뭔지 아세요?
마늘.
아, 빙고.
그래요. 좀 더 준비를 해서 내가 차근차근 정리해서 물어볼 걸.
<laughs> 죄송한데 저희 뒤에 팬티가 나와서.
아, 팬티.
<laughs> 네, 제가 이렇게.
아, 팬티가 아니 누구나 팬티 입는 거지 뭐.
아니 근데 예, 그 <laughs> 아니 근데 좀 디자인이 좀 예, 예.
아까 괜찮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팬티 나와도 된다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다음에는 좀 더, 예, 좀 더 내실 있는, 예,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JMTV는 이 맛에 보는 것 같아요.
그렇지 뭐. 사실은 내가 이렇게 너무 허술하다 영상이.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